걱정이다. 대출 때문에 내 집 마련은 아껴도 힘들고.
당신 뭘 그렇게 걱정해?
우리 아이는 우리 집에서 키우고 싶은데. 벌써 몇 번째 이사야. 매번 조건 맞는지 말아보는 것도 힘들고. 이사 자꾸 다니면 아이가 적응하기가 힘들까 봐 걱정도 되기도 하고. 우리 가족이 마음 편히 오래 머물 수 있는 집 마련할 수 있을까? 내가 꿈꿔온 내 집 마련은 시간이 갈수록 힘들어지는 것 같아.
아, 그랬어? 그래서 자기가 계속 시무룩해 있었던 거야?
오빤 걱정 안 돼?
자기가 꿈꿔온 내 집 마련 가능해.
어?
바뀌었잖아.
아.